네, welcome everyone. 반갑습니다. 저는 지금 여러분하고 온라인을 통해서 만나고 있지만, 이제 오프라인 수업을 해보면 학생들의 반응이 느껴질 때가 많죠. 제가 이제 어떤 얘기를 하면 저를 <laughs> 책상에 코를 박고 뭘 적다가 저를 쳐다보는 순간들이 있어요. 그러면 되게 느낌이 옵니다. 아, 저 학생이 지금 내가 한 이야기에서 뭔가 깨달음을 얻었구나. 뭐 그 깨달음은 인생에 대한 조언일 수도 있고, 통번역을 하는 데 대한 조언일 수도 있죠. 뭐 대부분 통번역에 대한 조언이 많고, 인생에 대해서 제가 이제 한마디씩 할 때마다 뭐, 취업 준비를 이렇게 해야 된다. 이렇게 할 때 이제 깨달음의 순간이 있는데, 그 중에 이제 남학생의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제가 수업 시간에 그렇게 말했어요. 어디 지원을 할 때 한 번에 되지 않는다고, 뭐 두 번에 되지 않는다고, 낙담해서는 안 된다. 그게 진리다. 어, 그래서 그 뭐 두 번에 되지 않은 거, 세 번에 되지 않으면 끝나는 것이 아니고 자기의 그 이력서를 다시 정비하는 거죠. 다시 고치고 다시 고민해보고 하면 반드시 향상시킬 부분이 나옵니다. 조사도 해보고. 그러면은 그런 부분을 고쳐가면서 rewriting, 자기의 그 이력서를 다시 고치는 기간이지 그게 끝은 아니다. 그래서 언제까지 하냐? 회사가 될 때까지 하는 거죠. 취직, 자기가 취업이 될 때까지. 뭐 그동안에 그럼 어떻게 먹고 사냐? 먹고 살 방법을 또 강구를 해야죠. <laughs> 딱 뭐 먹고 살지 않으면 죽는다 이런 게 어딨어요. 방법을 찾아보면 되죠. 그래서 그렇게 해서 할 때 그 남학생이 그 교실의 맨 끝에 앉아서 저랑 굉장히 거리도 멀었는데 그 남학생 틀림없이 잘 됐을 거라고 <laughs> 생각합니다. 네, 그래서 그런 순간들이 와요. 근데 그 순간은 이제 차이점이 뭐냐면 그 순간을 깨닫고 그걸 실행에 옮기는 사람과 잠깐 동안의 깨달음이 있었으나 또 본연의 자기 <laughs> 모습으로 돌아가는 거죠. 굉장히 어려워요. 자기 자신을 바꾼다는 게 끊임없는 자각이 있어야 되죠. 네, 그런 말씀을 또 드리고 싶네요. 여러분이 설령 원하는 것이 한 번에 되지 않는다 해도 그건 너무 당연하다 생각하고 이제 그런 처음에 도전이 어떤 자기에게 원하는 목적을 달성하게 되면 그다음부터는 자기가 원하는 것을 이루는 것이 점점 더 수월해지는 게 진리입니다. 그런 그 인생의 진로를 길게 보시면서 설령 지금 내가 원하는 것이 좀 잘 성취가 안 된다 하더라도 아, 내가 이 고비를 이렇게 견뎌내면 그 다음에는 좀 더 쉬운 길이 온다. 이걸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또 제가 해보려고 하는 건요. 우리가 두 차례 걸쳐서 그 안약 제품에 대해서 영한 방향, 한영 방향으로 관찰을 했죠. 그래서 그런 관찰한 부분을 적극 활용할 수 있는 번역놀이 해보겠습니다. 어, 미국 18개 주에서 인공눈물 제품을 사용해 이러이러한 사례가 많이 발생되고 있고, 그래서 질병센터가 전량 회수했다고 밝혔고, 또 질병센터가 제조 과정에서 오염이 있었는지를 조사하고 있고, 한편 이 녹균은 치료가 어렵다. 이게 전체적인 내용이죠. 그러면 이제 우리가 관찰했던 것을 바탕으로 해서 뭐가 뭐죠? 여기서 18개 주에서 사용해서 사망하는 사례가 많이 발생하고 있다고 했는데 항상 질문할 거는 뭐가 뭘. 그러면은 인공 눈물 제품이 이러이러한 사례를 발생시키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요건 필요 없고 뭐 the use of를 써도 되는데 그냥 인공 눈물 제품이라고 해도 돼요. 그러니까 인공 눈물 제품이 많은 이러이러한 사례. 그때 우리가 했었죠. spate of 속출하고 있다. 이렇게 할 때 a spate of라는 단어를 썼는데 인공 눈물 제품이 a spate of 감염, 시력 상실, 안구적출, 사망 사례를 발생시키고 있다. 18개 주에서 이렇게 하면 되겠죠? 그러니까 이제 eyedrops 또는 eye drop product drops가 이제 have가 되겠죠. 계속해서 caused 또는 resulted in도 있었어요. 뭘 했냐면 많이니까 이런 표현을 쓰죠. spate of 속출하는 많은 그러면 이제 감염 infections 여러 개니까 그다음에 시력상실은 그냥 vision loss라고 했죠. 그다음에 안구적출은 기억나시나요? 뭐 이런 단어였을 때 명사형으로 써야 되는데 그때 우리가 외웠을 때는 had, had 그다음에 surgically eye balls remove 이렇게 썼어요. 제거했다. 여기서는 그냥 eyeball removal로 해보겠습니다. 그다음에 또 사망, death. In 18 States. 그러니까 U, F, A. 다 들어갔나요? 안약이 발생시키고 있다. 많은 이러이러한 사실을, 그쵸? 그다음에 미국 질병통제센터는 밝혔다죠. 뭘 밝혔냐면 that 그들이 회수했다 이 제품을 전량, 전량을 이제 부사로 해보는 거죠. 지난해 2월에 그러면 돼요. 그러면 CDC, Center for Disease Control이죠. CDC가 announced 또는 뭐 stated that 그 제품, 저 product 이러이러한 회사의 제품이죠. 그러면 그때 썼던 게 owned라는 표현도 나왔었어요. 제조된다는 단어도 쓸 수 있지만 owned by 음, 단어는 그냥 갖고 오면 되죠. 이런 product가 그다음에 감염을 일으키는 건 어떻게 하면 되냐면 이런 표현을 그냥 외우세요. 뭐 온난화 현상을 일으킨, 기후 변화를 일으킨 이거를 culprit of라고 합니다. 일으키는 걸 주범 이거거든요. 그 중요한 범죄자, a culprit of 이렇게 하면 돼요. 암기하면 되겠죠? 그러니까 어, were 그쵸? Entirely 전량 회수는 아시죠? Recalled in February. 그러니까 밝혔는데 제품이 감염을 일으킨 게 a culprit예요. 지구 온난화를 일으킨 게 a culprit of global warming 이렇게 하시면 되겠어요. 그러니까 전량 2월에 회수됐죠. 음, 이들은 그러면 이 the CDC를 말하잖아요. 그걸 다시 받을 때는 항상 이렇게 받으면 되겠어요. 정부 기관, the agency, 어, 또한 also리죠. Said that 제조 과정에서 그때 왜 썼죠? At the manufacturing facilities. 제조 시설에서 그렇게 하면 돼요. 제조 시설에서 오염이 있었는지를 조사하고 있죠. 그러면 they have 면밀히 조사한다는 한 단어로 scrutinize예요.
Scrutinized. 또는 이런 단어도 쓸 수 있어요. Closely monitored. 그다음에 오염이 되었는지 안 되었는지 그 여부잖아요. 이럴 땐 이걸 꼭 기억하세요. The status라고 합니다. Of contamination. 여부, 오염 여부, 오염이 되었는지 안 되었는지, whether이 생각나면 그때는 요거를 status라는 단어를 쓴다. 그다음에 at the manufacturing facilities죠. 그다음에 한편 문제가 된 녹농균은, 문제가 됐다는 게 뭐예요? 이 녹농균이 이런 그 감염 문제를 일으킨 거죠. 이걸 다 합해가지고 그 뭐 vision loss, infections, eyeball removal and death 이런 걸 다 합해갖고 나온 게 injuries, 부상이란 단어가 나왔었어요. 그러니까 녹농균인데 이런 injuries, 근데 부상이라고 안 했죠. 이런 피해 사례라고 번역했죠. 부상하면 우리가 외상을 얘기하잖아요. 그러니까 녹농균인데 이런 injuries를 일으킨 녹농균이 어, 내성을 가지고 있다. 그래서 치료가 어렵다. 이것도 질문을 해봐야 되겠죠? 뭐가 뭐래요? 뭐가 뭐라는 거죠? 일단 치료가 어렵죠. 음, 치료가 어려운데 왜냐하면 녹농균이 10여 종 이상의 항생제에 내성을 갖고 있기 때문이잖아요. 그러니까 치료가 어렵다는 건 treatment죠. Treatment is challenging이죠. More challenging, 더 어렵다면. Because 왜요? 녹농균 이 녹농균인데 이게 어 이것도 a culprit, 아까 나왔던 대로 a culprit of injuries 쓰실 수 있어요. 음, 어, 녹농균인데 Injuries. 그것도 좀 낯설죠. 이런 단어를 쓸 수 있다는 게, 눈에 관련돼서. 그러니까, 일단 이제 어떤 피해 사례, 이런 문제가 된 녹농균이 내성을 갖고 있는 게 먼저죠. 그게 뭐였냐면, injured. 어, is resistance였어요. Resistant to more than 10 antibiotics죠. 네. 그럼 정리를 해보죠. 18개 주는 맨 끝에 나오는 거고, 인공 눈물 제품을 사용해서 사례가 발생하니까 인공 눈물 제품이 사례를 발생시키고 있다 이렇게 한 거예요. 이게 주어, 그다음에 이게 사례가가 목적어가 됐었죠. 사례가를 a spate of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 그대로 나와 있죠. 이렇게 나와 있어요. 주어가. 그다음에 어, 센터가 밝혔죠? 일으킨 걸 a culprit of를 외워놓고 그다음에 전량 회수됐다 이런 표현도 암기하셔야겠죠? 전량 회수는 entirely recalled. 그다음에 오염이 있었는지 없었는지 할 때는 항상 status라는 단어를 넣어주는 거. 네. 면밀히 조사하고 있다는 건 scrutinize 한 단어 쓸 수도 있고 아니면 closely monitored 이런 단어를 쓸 수도 있고요. 제조 과정. 그러니까 과정이라고 했지만 그냥 facilities라고 하는 것도 봐두시고 뭐 in the process of 이렇게 나가도 되겠죠? 이 표현도 기억하시고 at 장소. 그다음에 치료가 어려운데 이유가 뭐냐면 이런 그 문제가 됐다는 건 이거와 이러한 여러 가지 뭐 감염부터 시작해서 사망자까지 일어난 요거를 injured, 아, injuries라고 해야겠죠? 이건 사망을 당한 사람이네요.
내성이 있기 때문에 10개 이상의 항생제에 이렇게 됐습니다. 네, 오늘은 이제 두 차례에 걸쳐서 영한 방향, 한영 방향으로 관찰해본 Infection caused by eyedrops라는 그런 지문을 번역놀이를 해봤는데, 어, 그, 뭐, 인공 눈물을 사용해서 이러이러한 사례가 이거를 인공 눈물이 사례를 이렇게 했고, a spate of라는 표현도 꼭 기억하시고, 다른 그런 또 관련 표현들도 꼭 기억하시면 점점 수월해지는 거 맞습니다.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